네, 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휴림로봇이 마이너스 5.8% 하락을 하면서 장이 마감이 됐는데 굉장히 갑작스러운 조정의 움직임이 나와줬죠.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휴림로봇에 뭔가 악재가 있어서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라기보다는 로봇 섹터 전반적인 조정의 움직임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즉, 이 자리는 흐름이 무너졌다라고 보여지는 자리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이런 상승이 나왔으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조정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휴림로봇 어떻게 움직여 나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이런 움직임이 왜 나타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단순히 로봇주들 굉장한 상승을 갑작스럽게 보여줬다 보니까 거기에 나타난 차익 실현의 움직임 정도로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이 로봇 관련주들의 명분은 꺾이지 않았다. 단순히 흐름만 살짝 조정의 움직임을 받았을 뿐이다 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이 났다고 이제 시세가 다시 끝나서 조정이 깊게 나올 것이냐? 그런 건 아니죠. 살짝 조정을 줄지언정 다시금 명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올려주는 움직임 나타나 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명분은 뭐가 있습니까? 트럼프가 언급한 내용이 있죠. 뭡니까? AI 다음으로는 이 로봇을 육성할 것이다 라는 언급을 하면서 로봇주들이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뿐만 아니라 이번엔 현대차에서도 마찬가지로 로봇에 대한 투자를 좀 더 진행하겠다라고 하면서 이런 말도 내놨어요. 게다가 이 자동차 관련 분야의 회사들, 자동차 부품주들 특히나 그런 회사들이 이제 로봇 관련된 부품들도 같이 하겠다라면서 이 로봇 산업이 앞으로도 더더욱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움직임들은 계속해서 보여줘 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명분이 계속해서 남아있는 상태인데 오히려 주가는 찍어 누르는 움직임이 나타난다. 오히려 우리는 이런 곳에서 겁먹을 게 아니라 기회를 잡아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만큼 아직 로봇 관련 주들은 끝난 게 아니다. 그리고 이 휴림로봇 아직 끝난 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명분을 확인을 했더라면은 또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결국 주가를 또 올려나가는 거는 이 수급적인 측면이다. 이 수급은 누구의 수급이냐? 개인들의 수급이 아니죠. 이 주가를 움직여 나가던 세력들의 수급이다. 즉 세력들이 다시금 매집을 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라면은 다시금 상승하는 그림은 그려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움직임은 어떻게 볼 수가 있느냐?
자, 얘네들 상승하기 전에 어떤 움직임들이 나타났는지를 보면은 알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어떤 그림이 나왔죠? 자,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그리고 상승하기 전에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온다. 즉, 이 노란색 신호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신호가 여기서도 나타나줬다. 즉, 이 명분도 챙겨놨고 수급적으로도 지금 들어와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흐름을 보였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도 알고 가줘야지 우리가 매매 전략을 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들 어디까지 이렇게 올려놓는 그림들이 나타나느냐. 자, 이 휴림로봇이 잘 상승을 해나가다가 이제 방향성을 꺾고 내려갔던 곳이 어디였는지를 살펴보자. 이런 보라색 선에 맞닿는 순간 방향성을 바꿔버렸죠. 이 말은 뭐냐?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올려놓을지를 나타내는 선이다. 즉 목표를 나타내는 선이고, 여기 도달하니까 매도를 하고 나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힘없이 조정을 받아줬던 거다. 하지만 여기서도 관리는 딱딱 해준 후에 다시금 반등시켜주는 그림까지 그려줬었잖아요. 자, 즉 우리가 이런 곳에서 매수를 했다 했을 때는 목표를 어디로 볼 수 있느냐? 자, 여기 15,000원 구간 노려볼 수가 있다. 그럼 다시금 세력들이 이런 노란색 신호를 흔적을 남기면서 매집을 했을 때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목표가는 어디다? 바로 이 15,000원 구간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15,000원도 끝이 아닌 게 이 주 보라색 선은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15,000원이 끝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우리 휴림로봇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댓글창에 이제 상승이라고 이렇게 한 번씩 적어주시고, 아니다, 오히려 상승이 아니고 조정이 나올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조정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건 뭡니까? 매매 전략을 짜보자라는 거예요. 자, 결국 주가를 움직여 나가는 거 세력이죠. 그러면은 세력들이 어떻게 할 때마다, 매수할 때마다 우리도 매수를 해나가고 얘네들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는 전략을 사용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매수는 어딥니까? 바로 이 노란색 신호가 매집의 흔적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 같이 매수하면 된다. 지금 조정이 나타났기 때문에 다시금 얘네들이 매수하는 그림을 그려줄 것이고 그때 같이 매수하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매수하면은 어디까지 볼 수 있다 그랬죠? 우선 이 15,000원 구간까지 볼 수 있지만 이 선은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동을 해나간다. 그래서 주가가 15,000원까지 올라가면은 이 선이 다른 데를 이동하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매수 매도의 타점들 영상으로 정확하게 잡아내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흐름을 계속해서 지켜보다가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 그리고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오게 되면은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매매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어떤 식으로 공유해 드릴 거냐. 자, 여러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휴림로봇뿐만 아니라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이런 매수 매도 타점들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되시고, 자, 제가 이렇게 타점을 따라다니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 신호 이용해서 매매하는 거 알겠다. 근데 이게 휴림로봇에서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이 신호들을 따라다니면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매한 내용을 잠시 보여드리고 휴림로봇 목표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 그리고 이 보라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서 매도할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표시해 놓은 선이다. 이 선에 맞닿을 때마다 우리가 매도를 해주면은 충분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 자, 보시면은 밑에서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분할로 매수를 해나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도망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노란색 신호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보라색 선이 맞닿으니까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 신호가 계속 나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 이렇게 매수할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다면은 지금 평단가 이렇게 충분히 맞추고 약간 약수익 정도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가벼운 종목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LG CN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이 깊어졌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국항공우주인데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죠.
이런 식으로 우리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런 신호가 났을 때 뭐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린 내역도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발송해드리는 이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25년 2월 12일 오전 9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번호도 지금 보시는 번호 010-8420-8354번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 거 확인되고 있죠. 이때는 이제 800분 정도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내용 보시면은 수급탐정 종목 추천해가지고 한국항공우주 종목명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매수가 49,000원에서 50,000원 이 사이에서 이제 자유롭게 매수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도가는 추후 발송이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 우리가 노란색 신호에서 샀다가 그리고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을 때쯤 제가 발송을 해드리기 위해서 추후 발송이라고 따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때 실제로 샀었는지 확인해보자. 2월 12일 날짜 이날입니다. 시가 보시면 얼마냐? 50,300원이다. 근데 저가가 얼마입니까? 자, 49,950원. 자, 50,000원에서 50,000원 밑으로 이제 49,000원까지 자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라색 선이 닿기 전까지는 따로 매도 사인을 드리진 않았다. 이렇게 눌림이 오더라도 제가 이때는 살짝 눌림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다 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98,000원 구간 보이죠? 자, 이때 날짜가 언제냐? 자, 3월 17일이다. 이 날짜에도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발송일이 3월 17일 제 점심시간대쯤 보내드렸습니다. 자, 번호도 동일하게 확인되는 거 보이시고, 제 수급탐정 종목 대응이라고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자, 목표선에 도달했습니다. 매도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매도가 95,000원을 보내드렸다. 자, 그러면 3월 17일 날도 한번 봐야겠죠. 자, 3월 17일 날, 자, 고가가 95,600원 이렇게 나와 있고, 종가가 95,000원 나와 있다. 제가 매도가가 얼마나 했죠? 95,000원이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나와줬고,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충분히 분할로 접근을 해가고 이 보라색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편안하게 이 신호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에 샀다가 이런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다 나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 인증 어떡하냐? 우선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해놨다가 아까 보셨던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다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다 매매하셔라 이런 게 전혀 아니다. 이거 타점을 보시면서 타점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 아니면은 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냐 그런 게 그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물론 매매를 직접 하실 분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다 하더라도 믿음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진행하시다가 뭐 이놈 괜찮네 이런 확신이 드신다면은 그때 가서 비중을 딱 실으셔도 된다. 이거 제가 뭐 강제로 무조건 매매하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받아보셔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하는 종목과 타점들 비교하시면서 공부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분석하던 종목 마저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휴림로봇 이야기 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이런 구간, 뭐 5,400원, 5,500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어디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그랬죠? 1차적으로는 15,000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 이 15,000원이 끝이냐? 아니다 그랬어요. 왜? 이 보라색 선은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이동을 하기 때문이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10,000원, 15,000원 이런 근처에 갔을 때 이 보라색 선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또 전략이 달라지겠죠. 자, 15,000원 근처에 갔을 때 선이 더 위를 가리키고 있다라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된다? 목표가 갱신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끌고 올라가면 되는 것이고, 반대로 이 선이 계속해서 15,000원 구간에서 머물고 있다 그러면은 닿는 순간 우리가 어떻게 한다 했죠? 매도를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그 매도를 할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경우도 가끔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오히려 목표가를 더 낮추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 우리가 맞닥뜨리는 순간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흐름 보다가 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렇듯 우리가 15,000원이라는 금액을 지금 금액에서는 목표가로 보지만 실질적으로 주가가 움직여 나가게 되면은 15,000원을 기준가로 볼 것이다. 그리고 이 기준가에 맞춰서 선이 어디 있는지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휴림로봇 이 15,000원이 끝날 종목은 아닙니다. 이거보다 더 높이 올라가서 20,000원, 아니 30,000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 한 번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상승도 했다가 조정도 줬다가 상승했다 조정 줬다 이런 흐름을 보이는 거다 보니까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계속해서 짜 나가면서 대응을 해나가는 것 뿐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